나 진짜 깜짝 놀랐잖아.
왜?
어묵이 생선으로 만든 건 줄 모르는 사람들이 많더라고. 그래서 오늘은 어묵이 만들어지는 과정을 알려줄게. 시작! 먼저 믹서기에 물기를 제거한 새우, 동태살, 오징어, 계란, 맛소금, 설탕, 후추를 넣고 갈아줘.
이거 갈다가 믹서기에서 막 탄내랑 연기가 나면서 사망할 뻔했어요. 조심하세요.
십 년 넘은 믹서기라 어쩔 수 없단다.
십 년 넘게 썼으면 이제 좀 보내줘요.
곱게 갈린 반죽에 감자전분, 밀가루, 청양고추, 홍고추를 넣고 잘 섞어줘. 섞는 중간에 반죽이 너무 질면 밀가루를 추가해줘도 된단다. 이제 반죽을 노릇노릇하게 튀겨줄 거야.
그냥 사먹는 게 나을 것 같은데.
어묵만큼은 만든 게 훨씬 더 맛있더라고. 그리고 깻잎이나 소세지 등을 넣어서 커스터마이징도 가능하단다.
떡을 넣어도 맛있는데.
떡을 잘못 튀기다간 터질 수도 있단다.
바로 그게 유튜브 각인데 뭘 모르네.
마지막으로 어묵에 좋아하는 소스 뿌려주면 수제 어묵 끝! 뚝딱!